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소비자 동아리 울산 행소동 예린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전번에 14탄에 이어서 오늘은 15탄이네요. 제가 오늘 영상을 찍게 된 거는 제가 아주 좋은 일이 있어서 <laughs> 이 좋은 일을 좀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다름이 아니라 짠! <laughs> 제가 전번 9월 달에 정기적금을 하나 부었어요. 많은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자그마치라도 이렇게 정기적금을 하나 부었어요. 제가 만약에 행소를 만나지 않고 그냥 똑같이 그전처럼 네트워크 마케팅 이 산업 분야를 소비가 아닌 사업으로 진행했으면 전혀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 적금이라니요. 당장 다음 달 카드카트 갚지 못하고 집에서 나가는 공과금조차도 지불하기 힘든 사정이어서 맨날 엄마한테서 돈 빌리고 어머님한테서 돈 빌려서 겨우겨우 살았겠지만 지금은 이렇게 본연의 삶을 찾아서 제 직장도 찾고 이렇게 또 작은 돈이라도 적금을 부었게 되었어요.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제가 나에게도 이럴 때가 있구나. 정녕 상상도 못했던 일이거든요. 네트워크 마케팅 산업 분야에 저 같은 사람이 너무 많은 비전을 보잖아요. 저희는 너무 가난하게 살고 또 성공하고 싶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산업 분야가 저희 같은 사람한테는 기회의 분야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올인을 했을지는 모르지만 저는 그 분야에 올인했고 내 모든 걸 던지면서 인생을 걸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 분야에 진짜 최선을 다해서 나의 있는 걸 모두 다 털면서도 진행했지만 저한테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분들은 항상 시스템 안에 들어와야 된다. 시스템 초대가 최고다. 복제 사업이다. 항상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저는 그들이 말씀하신 대로 진행해도 저는 되는 게 없더라고요. 그러면서 남는 거는 나한테 뭐겠어? 카드빚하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게 천만년 만년 같이 그 팀에 있을 것 같고 내가 믿었던 그 회사가 최고의 회사고 내가 썼던 제품이 최고의 제품이고 최고의 보상 플랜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모두 다 지금 와서 보니까 부질없는 거예요. 결국엔 그 회사 오너가 내 카드빚 갚아줄 게 아니고 업라인 스폰서가 내 카드 갚아줄 건 아니잖아요.
나 스스로 몽땅 다 이거 떠안아야 되잖아요. 근데 솔직히 그것도 내가 좋아서 내가 원해서 내가 했으니까 할 말은 없지만 지금 와서 보니까 이거는 그렇게 내 그 분야에 올인하고 목숨을 걸면서 하는 분야가 아니라는 걸 저는 정말 뼛속 깊이 깨달았어요. 제가 전에 사업으로 진행했을 때 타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활용했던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랑 잠깐 제가 이렇게 커피 타임을 했었거든요. 그분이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는 그 창업주의 마인드랑 철학에 너무너무 반했다는 거예요, 저한테. 진짜 지금 와서 보면 물론 창업자라서 철학하고 마인드가 중요하겠지만 그 창업자 마인드하고 철학이 저희 네트를 짜주고 나 이 카드빚 갚아주고 내가 그동안 날린 돈을 다 갚아주는 건 아니잖아요. 너무 다 부질없는 거예요. 제가 목숨을 올인하고 살았던 거예요. 그냥 내 집에 와서 내가 필요한 것만 소비하면 끝이고 내 일상생활을 살면 끝인데 왜 그렇게 나답지 않게 굳이 나한테 맞지 않은 옷을 입으면서 불편하게 그렇게 진행했을까 싶으니까 지금 보니까 너무 많은 후회를 하고 있어요. 물론 모든 분야는 성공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저처럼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소위 말하면 실패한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주부예요. 잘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본인이 하신 대로 활용하시면 되는데 저처럼 이렇게 가진 게 하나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오로지 진짜 성공에 목말려서 시스템에 올인하고 그 분야에 올인했던 진짜 저 같은 평범한 주부님이라면 저는 진짜 그분한테 말리고 싶어요. 절대 사업이 아니에요. 절대 시스템 복제 사업이 아니고 그 분야에 올인한 사업이 아닌데 저희는 그렇게 했었잖아요. 저는 나름대로 진짜 사업을 할 때 다들 저보고 멘탈 강하다고 절대로 쓰러지지 않는 오뚜기 같은 정신이라고 나름 참 자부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저도 막바지의 최고 골목에 마지막 끝자락에 가니까 저도 진짜 어디 이성을 못 차리겠는 거예요. 제가 일단 누구한테 구조를 요청하더라도 내가 있는 자리가 어디 위치를 가르쳐 주어만 그분이 저를 구하러 올 수 있는데 저는 진짜 끝자락까지 가고 나니까 내가 있는 위치가 어디 있는지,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내가 어떻게 일어나야 되겠는지를 제가 아무도 못하겠는 거예요. 그 자리에 그냥 주저앉아서 어떻게 해야 되지? 난 어떡하지 이제는? 난 다 모든 걸 다 날렸는데 나 어떡하지? 다른 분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패하면 모든 걸 잃으면 주위에서 응원해주고 따독여주잖아요. 그런데 저희 같은 네트워크 마케팅을 사업으로 진행했던 사람들은 내가 했던 걸 밖에 나가서 이야기도 못하고 스스로 곪아 터져야 되고 밖에 나가서 또 일을 하려고 하니까 어떤 일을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던 거예요.
제가 그랬었거든요. <laughs> 카드빚도 어마무시하고 날린 돈 어마무시한데 내가 정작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다시 일어서지 못하겠는 거예요. 저는 참 진짜 고마운 게 제가 그렇게 진짜 끝자락까지 가고 거의 죽기 일보 직전에 행소 동아리를 만나서 윤식 삼촌이 만든 프로그램과 우리 행복소비자 동아리 언니, 오빠, 삼촌, 동생들 이런 사랑과 응원과 격려가 이런 문화가 없었다면 저는 절대로 그 자리에서 못 일어났을 거예요. 지금도 아마 방황하고 어떻게 있을지 저도 상상 못 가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금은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서 우리 행복소비자 동아리 언니, 오빠, 삼촌, 동생들 그리고 윤식 삼촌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응원 속에서 다시 또 빨딱 일어났어요. 그리고 결국 내가 있는 자리 위치를 제가 알았고 내가 어디를 가는지를 제가 스스로 깨우쳐갖고 저는 직장도 찾고 그러다 보니까 또 살 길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행소 들어온 지 1년이 거의 다 되는데 지금 이렇게 뭐 많진 않지만 이렇게 적금도 붓고 <laughs> 열심히 직장도 다니고 엄마로 또 아내로 시어머니 이쁜 며느리로 또 우리 엄마 이쁜 딸로 다시 돌아와서 본래의 내 삶 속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저처럼 만약에 이 분야에 올인하고 전 재산을 막 탕진하면서까지 성공하고 싶으신데 지금 끝자락까지 오셨잖아요. 뭐 해야 될지 모르시겠잖아요. 그런 분들은 꼭 멈추시고요. 진짜 진짜 힘드시면 저희 행복소비자 동아리 문 두드려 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